맏형 손흥민 선수가 주말의 시작을 멋진 골로 장식한 탓인지 유럽에서 뛰는 우리 대표팀 선수들이 줄줄이 대활약을 펼치며 그야말로 코리안 데이로 유럽 미디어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잠시 토트넘에 머물렀던 시기에 팀 적응을 누구보다 많이 도와준 손흥민 선수와 돈독한 사이인 골키퍼 피에르루이지 골리니는 나폴리로 넘어와 또 다른 한국산 괴물 김민재 선수와 한 팀이 되어 한국과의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아탈란타와의 이번 경기 직전 주전 골키퍼인 알렉스 메렛의 손목 이상으로 갑작스레 경기에 투입된 골리니는 멋진 선방으로 팀을 위기에서 탈출시키는 맹활약을 보였으며 나폴리의 스팔레티 감독은 경기가 끝나자마자 그에게 다가가 그를 얼싸안으며 그의 활약에 대한 액션을 선보였습니다. 그런 골리니 선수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함께 팀의 수비를 책임진 김민재 선수에게 남긴 코멘트가 인상적이었는데요. 그는 괴물이다. 그는 힘과 속도를 겸비하고 있고 나폴리에 왔을 때 난 그가 누구인지 몰랐지만 그와의 훈련을 통해 그가 얼마나 강한지 깨달았다. 정신적으로는 물론 다방면에서 강하며 그는 정말 괴물이다. 그리고 또 한 명의 레전드 선수의 김민재 선수 극찬에는 일본도 반응하였는데요. 전 나폴리 주장 출신인 파울로 칸나바로는 나폴리 방송에 출연하여 한국의 김민재는 정말 훌륭한 선수이고 보기 드문 선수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경기 내내 뛰어난 집중력을 발휘하는 이탈리아 수비수들과 매우 흡사한 선수라면서 중국에서부터 그를 지켜봤는데 그는 튀르키예에서 유럽 축구의 방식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고 이제는 그들이 보는 최고의 선수라 평가했는데요. 또한 김민재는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매우 높은 수준의 집중력을 갖고 있고 피지컬적으로도 거의 기계와 같다면서 이런 특성으로 미친 듯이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일본 매체 사커다이제스트가 이 소식을 전하자 큰 관심을 보인 일본인데요. 과거 일본의 레전드 나카타를 비롯해 최근엔 도미야스 타케히로가 아스날 이적 전 이탈리아에서 활약한 것 등 일본 선수들이 과거에 많이 뛰었던 리그라서 그럴 것입니다. 일본 축구 팬들은 이 기사의 댓글로 굉장한 반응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피지컬로 상대 공격수를 압도하는 아시아 출신의 수비수는 유럽 톱리그에서 본 적이 없으니까 놀랍지. 공중전에서도 지지 않고 스피드도 있고 정밀도가 높은 패스도 할 수 있다. 나폴리의 높은 수비 라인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김민재의 스피드니까. 어제 경기에서 다친 것이 조금 걱정이다. 이번 시즌은 월드컵부터 포함해 풀가동되었기 때문에 부담이 걸리고 있다 생각하지만 우승까지 좀 더 남았고 챔피언스리그도 아직 할 수 있다고 생각하므로 노력해 주었으면 한다. 화내는 사람이 있겠지만 센터백으로서는 도미야스보다 훨씬 좋은 선수다. 개인적으로는 약점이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이번 시즌에 관해서만큼은 완벽하다고 생각한다. 도미야스에겐 미안하지만 김민재 쪽이 위다. 엄청나게 빠르고 무엇보다 부상이 적다. 확실히 중국 튀르키예 경유하여 이탈리아에 간 게 돌아간 것처럼 보이지만 솔직히 굉장하다. 한국 선수들은 정말 체격이 좋다. 180cm를 넘는 선수들이 많다.
격투기 선수 같은 체격을 가진 루카쿠와 피지컬에서 지지 않는 아시아인이 있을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다. 솔직히 아시아 최고의 센터백이라고 생각한다. 월드 클래스다. 세계 제1의 센터백이 될지도. 보통 일본인들이 우리 대표팀 선수들을 칭찬하는 딱 두 가지 케이스는 우선 일본에서 뛴 적이 있거나 일본 선수와 친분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 해당하는 선수들은 황의조, 황희찬, 이강인 선수 등이 있죠. 또 하나의 케이스는 압도적인 월드 클래스 실력을 가진 경우인데요. 이 케이스의 대표적인 선수는 바로 손흥민 선수가 그 예시인데, 김민재 선수 역시 일본이 시기 질투를 넘어선 존중을 보이는 선수 반열에 오른 것 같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현지에서도 쏟아지는 극찬은 그야말로 믿기지 않는 수준인데요. 먼저 투토 나폴리는 김민재 선수가 아탈란타 경기에서 퀄리티와 권위를 보였으며 위대한 수비수들의 침착함도 보였다 평가했습니다. 투토 메르카토 웹 또한 그의 수비는 너무도 훌륭해서 나폴리 팬들은 그가 마치 골이라도 넣은 것처럼 김민재의 이름을 외칠 정도라면서 그를 나폴리 페널티 박스 진영의 왕이라 평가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골닷컴은 김민재 선수가 완벽한 선수라면서 상대 공격수 라스무스 회이룬은 보이지도 않았다는 헤드라인을 실었는데요. 기사는 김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선수라면서 이번 경기에서 마라도나급 골을 기록한 크바라츠헬리아와 함께 경기 MVP로 선정했습니다. 또한 최악의 선수로는 김민재 선수를 상대로 아무것도 못하고 흔적조차 사라져버린 회이룬을 선정하면서 김민재 선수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주목했는데요. 여기에 더해 아무리 자신의 소속팀 선수라고는 하지만 스팔레티 감독조차 김민재 선수를 세계 최고의 센터백으로 공인해버린 상황입니다. 지금 세계 최고의 선수이자 어디까지 성장할지 궁금할 정도라는 이 스팔레티 감독의 발언은 아마 국내 매체들을 통해 많이 들으셨을 테지만 개인적으로는 나폴리가 낳은 또 한 명의 세계 최고 반열의 수비수인 쿨리발리와 비교한 코멘트가 더 인상적이었습니다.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 선수와 쿨리발리에 대한 차이점을 언급했는데요. 두 선수 모두 엄청나고 유사한 모습을 가진 선수들이지만 쿨리발리는 자신의 힘을 너무 확신하기 때문에 태만하게 굴기도 하는데 김민재는 위기 상황에 대한 인지를 하는 순간 터무니없는 모습을 보이는 차이가 있다. 쿨리발리는 그 방식이 장엄했다면 김민재는 그의 동료들을 안심시킨다. 김민재가 쿨리발리보다 훨씬 더 젊다는 점과 발전 속도가 정말 빠르다는 장점이 있어 향후 몇 년 후에 얼마나 더 발전할지 보고 싶다. 김민재 선수의 경기를 시청하신 분들은 아마 모두 느끼시겠지만 김민재 선수는 경기장 모든 곳에서 등장한다는 느낌을 주죠. 그래서 자신의 포지션에서 맡은 바 역할은 물론 팀 동료들에게 안심을 주는 그의 헌신에 있어 김민재 선수가 더 훌륭한 선수라는 스팔레티 감독의 평가인 것인데요. 이런 스팔레티 감독의 평가에 대해 트위터에서 팬들은 이렇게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쿨리발리의 공백을 이렇게 쉽게 메울 줄은 몰랐어. 김은 거대한 선수이고 아마 쿨리발리보다 나은 선수일 거야. 나폴리의 딱이야.
난 그를 역대 최고라고 말하고 싶어. 난 모든 스포츠 중에 최고라고 말하고 싶다. 그는 마이클 조던의 덩크도 막을 수 있고 테니스의 조코비치의 서브도 막을 수 있어. 앙드레 더 자이언트도 들어올릴 선수야. 내가 김에 대해서 항상 궁금한 것 중 하나, 그는 왜 항상 왼쪽 손목에 붕대를 감고 있어? 치료가 되지 않는 거야? 난 항상 쿨리발리를 사랑하지만 김은 매우 신뢰할 수 있는 선수다. 그는 마르게리타 피자보다 나은 선수야. 하지만 이런 평가에 대해 모두가 동의한 것은 아닙니다. 일부 전문가 패널들은 스팔레티 감독의 김민재 세계 최고라는 발언에 대해 좀 과장되었다는 비판적 목소리를 내기도 했는데요. 전 세리에 리그 출신의 발론 베라미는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김민재가 세계 최고라는 것은 조금 과장되었다 평가절하하였습니다. 김민재가 프리미어리그에서 뛰지 않는 한 그가 강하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이었는데요. 이에 대해 또 다른 패널 마르코 드 알레산드로는 우리는 이미 챔피언스 리그에서 그를 보고 있다는 발언으로 반박하였습니다. 프리미어리그가 가진 상징성과 이탈리아 리그와의 차이는 분명 있지만 김민재 선수에 대한 이런 가정은 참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기도 한데요. K리그나 중국에서 뛸 때도 선수는 괜찮지만 리그가 수준 낮다는 평가, 튀르키예에서도 아직 유럽 빅리그 검증은 못 거쳤다는 평가, 이제 이탈리아 최고의 수비수가 되고 나니까 프리미어리그에서 검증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발론 베라미의 이름은 반드시 기억해 두었다가 언젠가 김민재 선수가 프리미어리그도 씹어먹는 날 인스타 DM으로 메시지를 보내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요. 하지만 뭐 이런 패널 따위의 한마디에 욱할 필요는 없는 게 3월 9일 기준 바이에른 뮌헨의 커뮤니티 매체 바바리안 풋볼웍스에서 선정한 유럽 최고의 선수 파워 랭킹 탑10 순위에서 현 유럽 최고의 폼을 선보이는 선수들과 함께 김민재 선수는 7위에 선정되었는데요. 기사는 김민재 선수를 선정하면서 단 한마디로 모든 것을 정리하였습니다. 김민재는 현대 축구 센터백의 정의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공중볼 경합과 볼키핑에 강하고 그의 활약은 나폴리의 리그 우승을 이끌었다면서 이 한국 국가대표는 26세에 불과하지만 32세의 베테랑의 노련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또한 이미 타고난 리더처럼 보인다면서 프랑크푸르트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는 유럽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을 조용하게 만들었으며 특히나 김의 on the ball 능력은 심각하게 저평가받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마치 나폴리 볼배급을 책임지는 스타니슬라프 로보츠카와 헷갈릴 정도로 나폴리 공격수들에게 볼을 전달하는 데 능숙하다는 것인데요. 이것은 팀의 경기 방식을 완전히 바꾸는 능력이라면서 그의 팀 동료들에게 도전적인 플레이를 하도록 영감과 자신감을 준다 극찬했습니다. 그러나 이게 다가 아닙니다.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클럽들이 너도 나도 김민재 선수를 주목하고 있고 특히나 프리미어리그의 맨유는 그에 가장 앞서 있는 팀이라는 사실이 있는데요.
그리고 김민재 선수를 노리고 있는 팀 중 또 한 곳은 뉴캐슬이죠. 풋볼 팬캐스트는 김민재는 뉴캐슬 감독 에디 하우의 데리흐트가 될 수 있다 이야기했습니다. 기사가 말하는 데리흐트는 독일 최강팀 바이에른 뮌헨의 주전 수비수인 마타이스 데리흐트를 말하는 것인데요. 기사는 에디 하우 감독이 현재 매우 팀을 잘 이끌고 있고 나폴리 센터백 김민재에 대한 관심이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이를 행동으로 옮겨야 하며 한국 센터백 김은 예상을 뛰어넘는 이탈리아 세리에 A 선두 수비진의 중심인 선수라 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뉴캐슬이 단 17실점으로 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수비를 자랑하지만 앞으로 챔피언스 리그까지 감안한다면 수비진들의 능력에 대한 확신이 없기에 김민재는 최적의 선택이라는 기사는 그는 이미 자신이 리그 최고의 선수임을 증명했다는 것인데요. 세리에 전문가 마테오 보네티가 그를 리그에서 가장 인상적인 수비수라고 말했다면서 흔들리지 않는 바위라고 김민재 선수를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 역시 김민재 선수를 현대 축구의 전형적인 top class 수비수라 평가했는데요. 패스 성공률 상위 10%, 슛 생성 패스 상위 8%, 전진 패스 상위 17%라는 김민재 선수의 기록은 그를 현대적인 top class 수비수의 틀에 바로 집어넣는 수치인 것입니다. 축구 통계 매체 F브레프도 김민재 선수를 데리흐트 선수와 놀랍도록 닮았다 이야기했는데요. 이 기사 역시도 뉴캐슬이 김민재를 놓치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4위 자리를 위협하고 있는 뉴캐슬은 울버햄튼을 잡고 승점차를 좁히는 데 성공했으며 엄청난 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마침 뉴캐슬을 상대로 오늘 동점골을 기록하며 그들의 기세를 위협한 선수는 바로 또 다른 우리의 국가대표 선수 황희찬 선수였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오자마자 골을 기록하면서 훌륭한 모습을 선보였는데요. 로페테기 감독이 팀의 부실한 득점력의 해결사로 황희찬 선수의 능력에 대한 확실한 신뢰를 갖고 있다는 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허나 최근 강등권 위기를 못 벗어나고 있는 울버햄튼과 로페테기 감독은 또 다른 한국 대표 선수를 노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선수는 오늘 골키퍼까지 제치는 노련미를 선보이며 멋진 골을 기록한 이강인 선수입니다. 울버햄튼 소식을 전하는 매체 몰리뉴스는 이강인을 반드시 영입해야 되는 이유로 올여름 팀의 10번 역할을 하는 주앙 무티뉴와 아다마 트라오레를 잃을 수 있어서 이 두 선수의 역할 모두를 수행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공격형 미드필더 이강인을 꼭 영입해야 한다 주장하고 있는데요. 오늘 팀의 주전 공격수 무리키의 공백을 이강인 선수로 막아낸 아기레 감독은 인터뷰에서 전반에는 섀도우 스트라이커를 했다가 좌측 우측 미드필더까지 모두 소화한 이강인 선수의 멀티 포지션 능력을 칭찬했습니다. 어쩌면 소년가장으로서 강제 성장을 하게 된 이 부분이 또 하나의 이강인 선수의 경쟁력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미 아스와 마요르카 등의 스페인 유력 매체들을 통해 마요르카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는 이강인 선수를 품기에는 울버햄튼이라는 팀이 적합한지 여부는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올 시즌이 끝나고 나면 이강인 선수에게 이적을 제안할 팀들이 이미 등장하고 있는 터라 울버햄튼의 바람과는 다르게 양상이 흘러갈지도 모르겠는데요. 다시 폼을 되찾고 있는 손흥민, 가벼운 부상이 우려되지만 세계 최고라 공인받은 김민재, 라리가 중위권 팀을 이끄는 이강인, 땀을 흘리기도 전에 복귀골을 넣어버린 황희찬. 이번 주말 유럽 빅리그 선수들의 활약은 그야말로 눈부셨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선수들이 계속 행복한 주말을 만들어주면 좋겠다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